자유한국당 창원시의회 의원들이 18일 창원시청 프레스센터에서 조국 법무부 장관의 자진 사퇴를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가진 후 삭발했습니다. 박춘덕, 손태화, 조영명, 정길상 등 자유한국당 소속 창원시의원 4명은 기자회견 직후 창원시의회 입구에서 조국 장관 사퇴와 문재인 대통령의 임명 철회를 촉구하며 삭발했습니다. 이들은 조 장관은 문재인 정부 개혁의 상징적인 인물이었고 기회는 평등할 것이고 과정은 공정할 것이며 결과는 정의로울 것이라고 강조해왔는데 최근 청문회 과정에서 제시된 수많은 의혹들이 검찰 수사를 통해 진실이 밝혀지고 있다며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창원시의회 자유한국당 의원 일동은 조 장관이 사퇴할 때까지 1인 시위와 1천만 명 서명 운동을 펼칠 것이라며 중앙 정치인들과 청와대는 지방 민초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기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지금까지 경남연합일보TV의 이지은 기자였습니다.